2008년 시작한 인천 최대의 댄스 페스티벌 제6회 춤추는 도시 인천이 지난 4일부터 인천 전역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는 15일까지 열리는 이 페스티벌은 인천을 대표하는 도심형 문화예술축제로 올해는 안녕 친구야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친구처럼 가까운 춤으로 스스럼없이 다가가 누구나 마음을 열 수 있는 춤 공연을 선보입니다. 축제 첫날에는 종합문화예술회관 시립무용단 연습실에서 생활 속의 춤을 만날 수 있는 춤 들여다보기 무용교실이 열렸으며, 이 무용교실은 열린 수업으로 진행돼 참가자들이 직접 몸으로 익히고 느끼며 춤에 대한 이해도와 관심도를 더 높일 수 있는 계기를 제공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인천시립무용단에서 항상 6월에 춤추는 도시 인천이라 그래갖고 저희가 시민들이 찾아가기도 하고 시민 여러분들이 저희 연습실을 개방했어요. 그래서 오셔서 연습 장면도 볼 수 있고 또 저희가 월미도나 수도국산 또 인천 종합문화회관 야외공연장에서 다양한 레파토리로 전통, 창작 또 타악 이렇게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호흡하고 싶어서 많은 걸 준비했으니까 많이 오셔서 무용단 공연도 봐주시고 또 함께 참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엄마들이 이런 걸 배우고 싶어도 접할 기회가 여러 많지가 않거든요. 근데 다행히 여기 시립에서 시민들을 이렇게 상대로 해서 정말 중요한 우리나라 뭐 전통이라든지 그런 무용을 이렇게 또 그것도 수석 선생님이 가르쳐 주시니까 저희는 너무나 좋은 기회고 또 선생님도 정말 열과 성의를 다하셔가지고 저희 엄마들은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즐겁게.
이어 8일과 9일에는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춤으로 배워보자, 춤으로 놀자 공연이 열렸고, 오는 12일과 13일에는 종합문화예술회관 야외공연장에서 한국을 대표하는 마이미스트 고재경과 김원범, 인천 지역 무용단체들이 무대에 오를 예정입니다. 페스티벌 마지막 무대는 15일 오후 7시 릴레이 댄스로 장식하며 공연을 펼치는 동안 관객들은 길거리 공연처럼 자유롭게 왕래하고 항상 곁에 있는 춤을 느끼며 즐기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민트TV 뉴스 백진아입니다.